톨스토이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나온 작은 이야기입니다. 러시아 정교의 한 대주교가 배를 타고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아주 신앙심이 깊은 수도생활하고 있는 세 명의 노인이 살고 있다라는 섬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만나고 싶어서 그 섬에 배를 정박시켰죠. 그리고 배에서 내려서 그 세 노인을 만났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 노인들은 매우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력이 쇠하셨고 또 글자도 못 읽으셔서 제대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모르고 예배 드리고 있고 생각나는 대로, 또한 기도 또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떠오르는 대로 기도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떠오른 대로 기도한다는 것이 뭘까라는 궁금증에 대주교는 묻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까? 그러자 그 세 분 중에 제일 나이 많으신 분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당신께서도 셋, 우리도 셋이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자 대주교는 어이가 없고 기가 차서, 그러면서도 어르신들이니까 정중하게 제가 그럼 예배에 대해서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그 순서들과 절차들을 말씀드리겠고요. 또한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배 의식 여차저차 알려드렸는데 기억을 잘 못하세요. 자꾸 잊어버리시죠. 그럼 기도문이라도 제대로 하라고, 기도라도 제대로 하라고 이제 시간을 내어서 정성을 다해서 몇 번이고 가르쳐 줍니다. 하늘에 계신, 따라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뭐 이렇게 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드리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한 문장을 외우면 다 외웠잖아요. 그 다음 문장 알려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앞에 문장을 자꾸 잊어먹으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 대주교는 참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날이 저물 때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다시 알려드리고 다시 알려드리고 해서 겨우 주기도문을 이 세 어르신께서 다 외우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라고 알려드렸죠. 그리고 시간이 너무 늦어서 대주교는 이제 자신의 배를 타고 이곳을 떠나 목적지를 여행을 계속하려고 합니다. 이 세 어르신은 기쁜 마음으로 계속해서 주기도문을 외웁니다. 그 소리를 들으면서 배는 또한 출발했고 세 어르신은 고맙다고 또한 인사를 하였겠죠. 그래서 배가 한참 그 섬을 떠나서 지나는 가운데 달빛이 비치는 밤이었는데 어디서 작은 불빛 하나가 반짝거리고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빛은 점점 배를 향해 가까이 오는 것이었죠. 도대체 뭘까 하고 가만히 보니까 가까워지니까 보이는 거예요. 아까 그 세 어르신들이 바다 위를 달려오시는 것이었습니다. 깜짝 놀랐죠. 물 위를 걷는 것이잖아요. 근데 그 세 노인은 물 위를 뛰어서 배로 가까이 와서 대주교를 바라보더니 반갑다는 듯이 손짓하고 크게 물었습니다. 아까 가르쳐주신 기도문의 첫 구절이 뭐였죠? 그게 생각이 안 나서 다음이 안 됩니다. 그러자 대주교는 이렇게 말했다고 그러죠. 너무 놀란 나머지, 하나님의 노인들이시여, 여러분의 기도는 이미 하나님께 닿았습니다. 당신들을 가르칠 사람은 내가 아닙니다. 도리어 당신들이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그곳에 모인 배부름 얻은 많은 사람들이 억지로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무리가, 예수님의 기적을 통해 배부름을 얻은 무리가 한순간에 폭도로 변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벌어지게 된 것이지요. 즉 자신들의 지금 억눌린 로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 사람만큼 적합한 사람이 없다, 이 사람뿐이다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매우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더 위험한 건 뭔지 아세요? 제자들도 이들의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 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마저 이러한 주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 아니라 이들의 이러한 분위기와 인기와 뭐 이런 것에 휩쓸려서 같이 동조할 기미가 보이니까 어떻게 하셨는지 아세요? 제자들 재촉했다라고 돼 있어요, 오늘 본문은. 즉 뭐냐면 밀어냈다라는 거죠. 야, 빨리 가, 너희들. 여기서 휩쓸리지 마. 어서 배 타고 바다로 나가.
그리고 예수님께서 직접 이곳에 모인 무리들을 흩어버리셨습니다. 보통은 제자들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그런데 제자들마저 그럴 위험이 있으니까 제자들 먼저 내보내고 물들지 말라고, 휩쓸리지 말고 바다로 가라고 하고 예수님이 직접 무리를 내보내셨죠. 그리고 자신은 어떻게 하셨죠? 무리를 보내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산에 올라가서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마치신 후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가셨죠. 24절부터 26절의 말씀 우리 함께 소리 맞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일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것. 예. 예수께서 기도할 때 바다로 나간 제자들은 바다 위에서 풍랑을 만났습니다. 밤새 시달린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을 향해 찾아간 시간은 밤 사경이었습니다. 즉 오늘날로 시간을 표현하자면 새벽 3시부터 6시 사이였죠. 밤새 시달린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 위에서 고난을 당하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 놀라서 유령이라고 소리치며 공포에 빠졌습니다. 공포에 빠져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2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8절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주님이시라면 나를 물 위로 걸어오도록 하게 명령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해달라고. 베드로 역시 두려움과 의심이 있었지만 예수님이신지 분별하기 위해서 확실한 증거를 요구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물 위로 걸어라고 명령하셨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물 위를 걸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베드로는 바다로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풍랑을 만난 베드로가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물에 빠져 들어가게 된 시점은 언제였느냐? 그의 눈이 거센 바람이 불어오고 풍랑이 치는 것을 보았을 때라는 것이죠.
베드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걸어갔어야 하는데 바람을 보고 두려움을 느껴서 파도를 보고 두려워서 바다로 빠져가던 것이었습니다. 두려움은 거센 바람 때문에 휘몰아치는 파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두려움은요, 거센 파도와 바람에 그의 눈과 마음이 사로잡혔을 때 나타난 결과였다라는 것이죠. 풍랑이, 바람이 두려움이 아니었어요. 그의 눈이 사로잡혔을 때였어요. 주님을 믿고 해보려고 했습니다. 주님이 도우시면 그도 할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되는 듯 했습니다. 어려움 극복해 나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잠시뿐이었다라는 것이죠. 곧 물에 빠져 들어갔습니다. 허우적대면서 살려달라고 소리쳤습니다. 이러한 베드로를 보시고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서 붙잡으시면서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물으셨죠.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베드로 탓하지 마십시오. 몰아치는 비바람과 파도 가운데서 시선을 그곳으로 돌리지 않을 자신이 있으신 분 계십니까? 저는 못합니다. 시선 돌리지 않을 자신 없습니다. 이 가운데도 아마 안 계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겨내야지, 주님만 바라보아야지 하는데 자꾸 소리에 그 다음에 신경이 쓰이고 이렇게 보게 되는 것이고 시험에 들게 마련이라는 것이죠. 누구도 예외 없습니다. 나는 왜 그러느냐? 안타까워하지 마십시오. 내 믿음은 왜 이렇게 적으냐? 다 그렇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기적을 행하고 있음에도 마주하는 어려움을, 기적 중에 있음에도 마주하는 어려움을 이겨낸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할 수 있으리라는 믿음은 생각보다 약하고 적습니다. 상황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생각보다 강하고 큽니다. 당해보면 아십니다. 이미 아시겠죠? 믿음과 의심 사이는 백장 한 장도 채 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계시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주님이 계셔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고 맙니다.
그런데요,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비바람과 풍랑, 그로 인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물 위를 걷는 일이 필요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두려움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 풍랑 속에서 이리저리 흔들려 버리는 자신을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물 위를 걷는 일이 꼭 필요했습니까? 물 위를 걷지 않으면 지금 다가오시는 분이 예수님이신지 아닌지 알 수 없을 것입니까? 베드로가 왜 도대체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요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주님이심을 알아차리고 배 안으로 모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더 쉽지 않아요? 주님이 함께 하심을 알아차리고 내어 맡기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끄떡없을 그러한 능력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잔잔해져야 모든 것이 제자리 잡는 것 아닙니다. 분명히 아십시오. 주님이 내게로 오실 때 모든 것이 제자리를 잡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걸을 수 있어야 현실에 허덕이는 것, 허덕이지 않는 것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의심하지 않을 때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람은 어제도 불었고 오늘도 불립니다. 당연히 내일도 불 것이지요. 그럴 때 바람을 먼저 보지 않고 주님을 먼저 보는 것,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내가 물 위를 걸을 수 있다, 이게 믿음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 믿음이 두려움과 불안을 이겨내게 합니다. 그 믿음이요, 같은 현실을 다르게 살아가게 합니다. 그 믿음이 평안입니다. 그 믿음이 나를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내게 없는 것이 채워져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그대로여도 주님을 의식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게 없는 것이 채워지는 것으로는 마음을 지키지 못합니다. 물 위를 걷게 되어도 조금 가다가 보면 또다시 바람을 보고 파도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또 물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더 크고 더 강하고 더 많은 그 무엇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을 먼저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외쳤던 베드로가 나중에는 주님 살려주십시오 하고 외쳤듯이 답은 능력이 아니라 주님께 있다라는 것이죠. 오병이어의 기적, 얼마나 커다란 기적입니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해도 5,000명 먹일 수 있는 5,000명이 넘는 그곳에 모인 사람 수를 생각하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고 남는다는 이것 얼마나 엄청난 기적입니까? 그런데 그곳의 무리들은 참된 평안을 얻었습니까? 주님을 바라봤습니까? 아니요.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보내셨고 주님은 그들과 떨어지시려고 하였고 제자들을 재촉해서 바다로 내보낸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님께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적을 의지하려고 했고 그리고 그 능력만, 그 가져진 것만 바라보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고 이것만 있으면 이 현실을 이겨낼 수 있고 앞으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우리가 바라는 것, 요구하는 것, 있었으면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내 힘으로 되지 않기에 좀 더 또한 내 힘으로 하고자 하더라도 좀 더 쉽게 편하게 더 많이 더 강하게 갖기 위해서 우리는 물 위를 걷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물 위를 걷지 않아도 됩니다. 초인적인 지혜와 능력 없어도 됩니다. 있어야 하는 것은 뭐예요? 믿음입니다. 필요한 것은요, 그 믿음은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기적을 이뤄내야 하는 것 아닙니다. 마음을 주님께 두느냐라는 것입니다. 평안하고 충만한 삶을 위해서 더 강해지지 않아도 됩니다. 더 부유해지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그래야 된다라는 집착이 문제입니다. 이것이 있어야지만, 이것을 가져야지만 하는 이 집착이 더 문제입니다.
그렇게 안 되면, 그것이 없으면 안 된다는 그러한 염려가 더 문제인 것이지요. 200데나리온이 없다는 것이 더 그들에게 근심이 되고 염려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될수록 뭐만 눈에 들어와요? 현실만 눈에 들어와요. 현실만. 그렇게 될수록 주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현실이 이런데, 이것이 부족한데, 이것이 필요한데, 거기에 주님이 계십니까? 주님이 보입니까? 아니, 주님 찾겠죠. 그런데 주님을 통해서 내가 필요한 것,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을, 그 무엇을 얻고자 함이지 주님을 바라보는 것 아닙니다. 주님을 모시는 것 아닙니다. 두려움은 거기에서 시작되어집니다. 그러다가 현실이라는 물에 빠져서 아무것도 못하고 허우적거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신 것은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과 능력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님이신 것은요, 예수님이 언제 어디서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과 함께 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의 분리가 되지 않을 만큼 하나님과 친밀함과 충만함이 예수님을 주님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기적과 능력을 행하실 수 있어서 모든 시험을 이겨내신 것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으로 충만하셔서 모든 시험을 이겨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고 바람을 잔잔케 하실 수 있어서 십자가 앞에서 평정심을 잃지 않으신 것 아닙니다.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셨기에 십자가 앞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 또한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200데나리온이 있기를 그걸 바라는 것이 아니라, 물 위를 걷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이 현실 속에서, 이 파도 속에서, 이 비바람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람이 분다고 바람을 볼 것이 아니라 바람이 불어도 주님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특별한 지혜와 능력이 없다고 염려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곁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손을 내밀어 나를 잡아주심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라는 것 아닙니다. 우리에게 떡을 달라고 이 모든 나에게 필요한 기적과 같은 일들을 구하지 말라고 하는 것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기도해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물 위를 걷게 된다고 마음이 달라지거나 없던 평안이 찾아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그렇게 느껴질 수 있고 그렇게 생각되어질 수 있고 행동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 잠깐일 뿐이라는 것이죠. 본질은 뭐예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을 먼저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을 놓치지 아니하도록 믿음을 지켜내는 것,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코로나19라는 계속되어진 풍랑과 또한 이 고난이 우리에게 계속 다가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찌할까? 이 현실의 파도 앞에서, 비바람 앞에서 두려워하고 염려합니다. 그런데요, 이 가운데도 나에게 다가오시는, 나를 부르시는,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해 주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내 안에, 내 배 안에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믿는 만큼 평안해집니다. 믿는 만큼 바람을 견디어냅니다. 믿음 만큼 세상을 이깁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놓치지 않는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살 길이고 우리가 참된 평안 속에서 우리의 삶을 제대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저 허우적거리는 삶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살 수 있는 길이 바로 여기에 있음을 명심하시고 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믿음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풍랑치는 이 현실 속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어찌할 바 모르는 우리들에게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풍랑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물 위를 걷는 능력이, 나에게 필요한 또한 200데나리온의 돈이, 또한 남들보다 더 강한 그 무엇인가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것을 주님을 통해서 얻기를 원했고, 그것을 통해서 얻어야지만, 그것이 있어야지만 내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고, 하나님의 가정답게 될 수 있고, 하나님의 교회답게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믿음의 자리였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이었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 믿음뿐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믿음이 이 시련 속에서, 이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게 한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주님께 시선을 두고 주님과 뜻을 맞추는, 주님과 함께 행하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내 자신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